다 샀어?
300m 앞.
우와, 그만 가.
어째 이렇게 떨어? 응. 아이고. 아우, 털을 오르막인데. 아, 좀 가다가 저기 의자 있으니까 거기서 잠깐 쉬자. 가방 내려. 스틱도 내리고. 그만 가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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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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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1, 2, 1, 2. 1, 2, 어디 갈 건데, 어디 갈 건데, 어디? 어디 가려고, 어디 가려고.
하산하고 싶대.
<laughs> 고망고, 고망고.
아, 됐어, 됐어. 됐어. 여보, 우리 사진 찍자.
아, 이렇게?
어, 이렇게 여기 저번에 안 찍었잖아.
어.
에.
<laughs> 보여?
하나, 둘.
응. 응.